자리가 아니다 싶으면 빨리 과감하게 빠져버리는게 지금 낫겠다 하면 빠지는게 맞아 그거부터 일단은 먼저 봐야 돼. 요 네, 네. 진짜. 이게 지금 상우가 퀵퀸 필라테스가 아니겠죠? 아니요, 아니요. 저희요내고요 네. 요근내라는.. 오, 내로 퀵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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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로군저 나. 아예 아이에요 제가 와서 한번 확인 하고 싶더라고요. 아, 네, 제 생각이 맞는 제가 는이에요왔완데제 생각이 맞네. 요 일분 맞아요. 사실 제가 방법을 찾아드릴 수는 있어요. 여기서는 힘들고 정말 돈 벌겠다고 하시니까 그 방법을 정확하게 제가 찾아드릴 수 있는 그 있어요. 저는 지난번에 대표님 만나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어. 사실은 이제 경험도 많지 않고 음. 어, 아는 것도 많지 않다 음. 보니까 좀 뭐랄까 누가 이렇게 좀 끌어주는 사람만 있으면 음. 거기에 맞춰서 가는쓰으면참 음. 좋겠어요. 근데 음. 이 세상에는 그런 사람이 흔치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렸던 거고 자기 먹기 살기도 바쁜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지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대표님 너무 귀한 시간을 뺏어서 그그또한 너무 죄송스럽기는 해요. 음. 근데 어 이렇게 이제 좋은 방향으로만 저를 좀 인도를 해 주시면 어, 너무 감사하 음. 더할 나이 없이. 저는 제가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정확하게 제가 판단한 것만 이렇게 알려 드려요. 네. 그럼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정확하게 제가 판단하지 않으면은 영상을 내보내서 음. 제가 좀 직설적인 면도 있고 네네. 조금 이제 처음에 이제 제 영상을 접한 사람들은 어 저분 좀 사이고 같다 이런 분들도 많 <laughs> 있으셨거든요. 네, 뭐 댓글도 네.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제가 제일 중요한 건 경험으로만 네, 제가 느끼고 경험했던 거를 바탕으로 지금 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상권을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여기 상권은 딱 항아리 상권이에요. 네네. 그리고 쉽게 말하면은 이슈가 있어야지 되는데 이슈가 바로 이 킴테스나 이런 데서 이슈가 다 있어요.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은 외식을 하거나 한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갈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음. 음. 근데 두끼는 되는 이유가 여기 내에서 보니까 학생들 뭐 학원 뭐 이런 거는 여기 다 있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그거는 애들 상대니까 돕기는 가능해요. 음. 근데 술집은 여기는 조금 애매하다. 음. 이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물론 장사는 여기서 어떻게 또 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지만 음. 음. 상권 자체로는 술집 상권은 아니다. 음. 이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물론, 여기서 또, 뭐, 킨테스나 나가서 또 1차 하시고, 또 2차로 들어와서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음. 그거에 비해서는, 너무, 이, 작죠. 아, 이 유동인구가 너무 작을 수 밖에 없는 거예요. 술집 장르로. 급판단는습입니다 음. 네, 그 그래서, 여기 지금 저는, 술집은 여기는 힘들다고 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여기서, 항상 해답은 가까운 데 있어요. 이거를 빨리 처분을 하세요. 처분을 하시고, 제가 방송에서는 얘기를 안 드릴 거예요. 나름대로 제 노하우이기 때문에, 방송에서는 알려드리지 않을 건데, 사장님한테만 제가 판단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궁금해 하시겠지만, 요거는 사장님하고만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음. 지금 하고 계시는 거하고 굉장히 밀접한 거예요. 음. 지금 제가 하는 일예 예. 네. 하고 계시는 거에 음. 연결성이 있어요 음. 근데 방송에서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음. 그래요 네. 네. 방송에서 말씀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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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은 상관없는데 저희 <laughs> 구독자분들은 아, 그렇지 그렇지 정말 궁금해하시겠죠 궁금해 궁금해 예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번에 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딱 봤다고 방법을 근데 방송에서는 얘기 안 해줄 겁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지금 또 다르게 추진하는 쪽 일이고 음. 그런 쪽이라서 음. 음. 하여튼 여기는 항아리 상권에 애들 상권에 그렇다고 이슈가 있어서 여기서 술 먹는 그런 장소는 아니다. 음. 어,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여기는 빨리 정리를 하시는 게 저는 낫다고. 음. 그리고 여기. 그, 인테리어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이시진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들었어요? 인테리어가 네. 업자를 통해서 했는데, 네. 아무튼, 보증금 외로는 거의 음. 인테리어 쪽에 다 들어간 거죠. 예를 들 음. 집기도 다 인테리어에 그렇죠. 포함된 거니까. 음. 뭐, 일본에서 공수해온 것도 있고, 음. 뭐, 이제. 국내에서 인터넷 구매, 또 음. 아니면 오픈할 당시에 음. 뭐 가전제품이랄지 아니면 냉장고를 비롯해서 음. 여러가지 것들. 근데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음. 거기다 이제 뭐 본사 교육비도 있고 또 물론 무형의 그런 것들도 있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제가 비용이 들어갔던 거는 이제 그 정도 들어갔던 음. 거죠. 단순하게 인테리어만 얼마라고 딱 얘기를 하시면은, 인테리어는 9천에 계약을 해서 진행을 했고, 이제 추가 비용이 좀 발생이 됐어요. 뭐, 예를 들어서, 주방 바닥을 음. 다시 다 드러내서, 재공사를 했고, 뭐, 이 이런 점들이 추가 공사로 좀 음. 발생이 됐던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비용 정리를 해놓은 것도 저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가 들어간 거죠. 음. 자, 잠깐, 어, 잠깐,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감이 보이니까 말씀드리고 을 어, 가슴 설레는데 <laughs> <laughs> 자 이제는 사장님 의지에 따라 달려 있는 겁니다 여기를 빨리 처리하고 안 되는 거깨 안고 있는 것보다는 빨리 정리를 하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거는 사장님 몫입니다. 제가 아무리 좋은 걸 가르쳐줘도 사장님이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음. 지금 이 시간만 음. 그 답을 메시지를 받고 음. 이 시간만 지금 애타게 기다렸어요. 너무 답이, 답이 됐나요? 아, 예. 아주 좋은 답이아요 보이나요, 혹시? 그 너무 가까운 데 있었던 걸 알았다가. 그렇 굉장히 가까운 데. 멀리서만 있군요. 찾았던 거. 답이 됐죠? 네. <laughs> 항상 가까운데 있고 항상 조금 시야를 틀어서 보면은 더잘 보이거든요. 네, 그 방법을 제가 알려 드렸고 어떻게 해야지 살아남는다는 걸 알려드렸으니 네. 실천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많이 버틸거예요 네. 아, <laughs> 이제 그사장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답이라고 인식을 하셨으니까 네. 네. 설레지 않습니까? 아우 뭔가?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심장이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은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 나가면 너무 궁금해서 또 너무 에. 너무 막 질문공세에 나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알려드리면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음. 이 부분은 에. 아 그거야 뭐 제가 너무 큰 노하우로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음. 아 그걸 하면서도 놀랐네 요 <laughs> <laughs> 오케이 촬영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